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인민대학교의 어, 역사학과에 있는 조용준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제가 여러 선생님들께 좀 가르침을 구할 제목은 상나라 갑골문 자료에 보이는 토와 천의 고찰인데요. 땅지와 관련돼서 이제 좀 정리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그 논문의 범위를 갑골문 자료로 좀 축소를 하다 보니까 이 갑골문에는 땅지자가 아직 출현을 안 하고 있습니다. 글자가. 그래서 실제로 땅지자가 출현하는 거는 서조시대 때 금문부터 나와서 실질적으로 요번 논문에서는 어, 땅지와 관련돼서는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못 드릴 것 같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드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땅지와 관련 있는 갑골문 글자가 바로 이제 토인데, 제가 이제 그 땅지든 뭐 이 흙토이든 처음에 이 주제를 생각하면서 이제 어, 땅 그러면 일, 일, 뭐 일반적으로 어떤 지역이라든지 어떤 공간적인 의미만 이제 우리가 이렇게 그 나타낼 수 있지만, 더 나아가서 이제 예를 들어서 상나라 사람들이 귀신 숭배하는 게 그렇게 유행했다는 걸 생각, 성행했다는 걸 생각한다면 분명히 초현실 세계에서 어떤 그 신적인 어떤 공간의 영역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만약에 땅이 있, 어, 땅이 언급된다면 그와 상대적인 그 천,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 이제 하늘에 있는 신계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같이 토론하면 어느 정도 그 어, 상나라 사람들의 그 어떤 귀신 숭배, 초현실 그 대상에 대한 숭배가 좀 윤곽이 좀 나오지 않을까 하고서 이렇게 이제 어, 토와 천을 가지고서 해봤는데 의외로 그 이 천에서 좀 걸렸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그 토에는 이 현실적인 공간 범위도 있었고, 그 다음에 초현실적인 어떤 그 신의 세계, 그 신계에 있는 공간 범위도 어 이제 갑골문 자료에서 충분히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었는데, 어 반면에 그 그와 상대된다고 할 수 있는 이 천에 대해서는 그 갑골문 자료에서는 우리가 확인, 어 제가 저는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그 어, 토와 천인데요. 그래서 먼저 이 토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어, 기본적인 내용을 좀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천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먼저 이제 그 토에 대해서 소개를 하다 보니까 토와 관련된 글자가 고문자에서 바로 이 그 우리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그 사회할 때 이 사자, 이제 사자라는 의미는 이제 주로 갑골문에서는 이제 토지신, 어떤 지역을 맡고 있는 그 이제 신인데 그 신을 의미하는 거와 관련이 있었고, 그 다음에 천을 얘기하다 보니까 천 이제 글자 자형을 놓고 봤을 때 글자 자형이 이제 천이라는 거는 사람의 머리를 특별하게 강조한 걸로 봐서 어, 그 큰 대자, 이제 이제 대 이제 성인이 정면으로 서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 큰 대자와 연관성이 있어서 이렇게 같이 어 좀 어 여기서 이렇게 좀 소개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제 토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인 뭐 저 의미는 먼저 가장 뭐 우리 문자 얘기를 하려면 그 설문해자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설문해자에는 이렇게 어 설명이 되어 있으면 토는 땅이 만물을 내어 기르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이는 땅의 위와 땅의 아래를 본뜨고 있다. 그리고 고는 만물이 뚫고 나오는 모양이다. 그리고 무릇토의 속들은 모두 이 토를 따른다. 이렇게 이제 어, 허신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만약에 이제 갑골문의 이제 갑골문이라든지 금문의 이제 자형을 가지고서 우리가 어, 이 글자가 처음에 지어진 의미가 무엇일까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제 글자 자형을 놓고서 우리가 뭐 우리가 글, 이제 글자를 처음에 이 글자를 처음에 지은 사람의 의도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글자 자형들을 놓고서 우리가 추측을 해본다면 아마도 이 어, 이제 토라는 글자는 갑골문에서 뭐 금문에서도 좀 비슷하고요. 그 지면에 있는 흙덩어리 또는 토기를 빚을 수 있는 한 덩어리의 점토 모양을 본뜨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점토 모양은 여기 이제 갑골문 자형의 이제 이체자 중에 여기 보면 이렇게 이제 그 물방울 모양이 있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그 흙에 이제 물방울이 있는 거는 아마 그 이제 생활을 위해서 이게 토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어, 이런 자형이 있지 않을까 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어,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 위에 있는 도표는 이제 그 허진웅 교수님의 그 허, 허진웅 교수님께서 정리하신 거를 제가 그대로 이제 인용을 한 거고요. 요 아래 부분에 있는 거는 이제 우리 그, 그 바이두에 보면 바이두 토에 보면은 이제 자형 변화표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렇게 어, 있는 거를 제가 사진을 이렇게 저 내려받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자형 변화가 시대마다 이제 조금씩 이제 다른 거를 이제 알 수가 있고요.
어, 그런데 이제 어, 마, 만약에 갑골문하고 금문을 얘기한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문자학에서 자형을 얘기할 때는 어, 갑골문이라는 것은 이제 거북 껍질이라는 그 어떤 그 단단한 재료, 그 이제 그거는 어, 칼로 새겼을 텐데 그런 단단한 재료에 칼로 새겼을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동그라미 모양이라든가 이런 거는 정말로 동그랗게 그려내기가 정말 어려웠었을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모양이 뭐 이제 선이 된다든지 아니면 이제 그 네모 모양의 그런 이제 형태를 많이 띠고 있는데, 그와 달리 이 청동기 금문 같은 경우는 청동기 기물을 만들 때 글자까지 같이 주조를 하기 때문에 거의 원래 글자 자형을 생동감 있게 표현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요 그런 좀 차이가 조금 있고요. 그러면 이제 요거는 이제 그 토의 이제 기본적인 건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지금 이제 이 토라는 글자의 이제 뭐 이제 자형부터 그다음에 자음 이제 그다음에 자의를 이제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 이제 한어 대사전을 참고하면 이제 이 토의 그 상고음은 그 어탁약의 어부에 속하였고, 그 다음에 설문해자에서 이제 반절음이죠. 반절음은 이제 타로절, 그 다음에 광운에서는 이제 타로절이었으며, 그 다음에 운부에서는 이제 어부에 속하였고, 그 다음에 현대 중국어의 한어 병음에서는 이제 어, 투로 이제 발음됩니다. 이거는 이제 이게 그 이제 중국어로 그 포인트라 그래서 이제 발음이 좀 몇 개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그 토 발음만 가지고 제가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이 글자의 이제 그 본의적 의미 같은 경우는 이제 토지와 토양이 가장 이제 기본이 되었을 거고, 되었을 거고 여기에서 다시 이제 의미가 좀 확장되는 걸 인, 어, 인신이라고 하는데, 확장되면서 뭐 고향, 본지, 지방, 민간, 토착민, 시대적 조류의 뒤떨어짐, 폐쇄적, 그 다음에 오행의 토, 그 다음에 팔음의 하나이자 토제 악기, 그 다음에 사신이나 토지신, 그 다음에 소수민족인 어, 토족, 그 다음에 성씨 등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자의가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토가 이제 그 상형자이기 때문에 이제 형부로 많이 이제 사용되었는데, 우리가 이제 아주 흔히 쓰는 글자 몇 글자를 보면 여기서처럼 뭐 지, 양, 진, 애 같은 경우는 이제 흙의 종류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농, 경, 재, 당은 뭐 경작지하는 뭐 논밭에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작업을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성, 탑, 묘, 단 등은 건축물의 종류고, 그 다음에 기, 지, 그 다음에 원도 등은 건축물의 이제 구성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경, 역, 세 등은 이제 경계를 의미하고, 다 이렇게 이제 흙이라든지 땅하고 이제 의미가 다 이제 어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체가 이 토라는 글자 자체가 형부로 이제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어서 어, 갑골문 자료에 보이는 이제 토 해석의 예인데요. 그럼 제가 어, 갑골문 자료에 나타난 토라는 글자를 역, 이제 갑골문 학자들이, 문자학자들이 어떻게 이제 해석을 했는지 간단하게 이제 좀 여기 정리를 해 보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왕국유, 동작빈, 부산현 등은 상토의 토로 해석하여, 여기 상토는 이제 상나라 때 이제 조상입니다. 상나라 때 이제 조상, 이제 우리 문헌에 보면 일반적으로 이제 그 상나라의 시조인 설의 손자라고 나옵니다. 그 상토에 이제 토로 해석하였지만 그 이들의 견해는 이제 손해포, 그 다음에 진몽가 어, 이런 학자들에 의해서 이제 바로 반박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곽말약, 이효정은 남성의 생식기를 모방한 이 사자로 이제 해석을 이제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뭐 허진웅, 구석규, 서중서 어, 이런 학자들은 흙이나 땅의 의미로 해석하였고, 그 외 대부분 학자들은 이렇게 이제 그 사라는 글자로 해석하면서 구체적으로 의미는 이제 사신이나 토지신으로 이제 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 이제 밑에 이렇게 저 제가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한 게 있는데요. 그 다음에 보면 이제 토와 자의적으로 유사한 지는 천의 상대적인 의미로서 주나라의 금문에서 이제 비로소 어 나타 이제 나타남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천하고 지, 그, 그 두 글자가 상대적인 개념으로 된 거는 제 개인적으로는 어, 주나라 때부터 시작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라는 글자가 주나라 때 나타났고, 그 다음에 천이라는 글자가 어, 그러니까 어떤 공, 그냥 우리가 저 현실적인 공간 말고 예를 들어서 이 초현실적인 세계에 있는 공간, 그러니까 천신을 얘기했을 때 주나라 때 와서야 이제 천신 숭배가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상나라 때는 천신 숭배가 아니라 상나라 때 하늘이라는 공간에 있는 유일한 신은 바로 제였습니다. 상제할 때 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밑에 보면 이제 뭐 이렇게 제가 그 허진홍 교수님의 의견 견해를 제가 한 건데요. 이 토와 출자의 예서체 오류인데, 이 한나라 들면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어 유행하던 이제 서체가 바로 이제 어 예서체였습니다. 예서체가 이제 출현하면서 그 전에 있던 문헌들, 어 문헌들을 이렇게 이제 다시 필사를 하게 되는데요. 가끔 학자들이 이 글자가, 이 예서체 글자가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많은 이제 그 이제 오류가 많이 나는데, 그 중에 한 예로 제가 들었는데, 어 이게 이제 허진흥 교수님의 이제 의견 견해신데, 과연 이게 이제 우리 학계에 정말로 완전히 이렇게 저 받아들여질 수 있느냐는, 예를 들어서 이 맹자의 이 부분이 출토문으로 나왔을 때 만약에 거기에서도 이 출자가 있다면 그거는 이 허진흥 교수의 견해는 좀 성견지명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허진흥 교수님의 견해대로 해석을 했을 때 굉장히 합리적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그 사준정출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지금 맹자에 보면 그대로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수가, 순의 아버지가 고수죠. 고수가 순한테 우물을 파괴합니다. 자, 순에게 우물을 파괴, 자, 우물을 파괴했는데 그리고서는 순이 나간지를 모르고 바로 흙을 덮어버렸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출자를 토자로 해석을 한다면, 자, 순으로 하여금 우물의 흙을 파괴했는데 바로 흙을 덮었다. 그런데 어, 제 개인적으로 봐도 디, 어, 뒤에 후자로 해석을 하는 게 더 우리가 상식적인 측면에서 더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위에서 우물을 어, 이제 어, 순에게 우물을 파괴하고 순이 파고 있는데, 그러면 고수가 아버지가 이제 감, 감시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순이 옆으로 구멍을 내 가지고 도망가는 걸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시간도 많이 걸릴 텐데, 그리고 순이 도망간 뒤에 다시 흙을 덮었다. 그 상식적으로 조금 어, 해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왜냐하면 이런 경우도 어, 글자를 아마 필사할 때 좀 오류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후대 학자들이 어거지로 조금 어 이제 그 경강부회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 하는데, 물론 이제 여기에 대한 이제 정확한 근거는 조금 부족합니다. 이제 출토문헌이 발견되면 혹시 이제 문제가 풀릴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갑골복사에 보면 제가 이제 여기 몇 가지 이렇게 이제 해놨는데요. 첫 번째 보면 이제 토지신에게 요제를 올릴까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복사에 보면은 어 보라는 땅의 토지신에게 풍년 기운을 올릴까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서쪽 땅에 풍년이 들까요? 자, 그 다음에 어 뭐 북쪽 땅에 풍년이 들까요? 그 다음에 이제 박이라는 지역에 토지신에게 제를 올릴까요? 간단하게 보면 크게 갑골문에서는 하나는 어느 지역의 토지신과 관련돼 있고 거기에다 제사를 올리는 거 관련돼 있고, 또 하나는 정말로 현실적인 공간의 영역을 어 이제 땅 지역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그 토지신과 이제 관련돼서 이제 얘기를 더 하자면 이제 그 우리 이제 사자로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이 사라는 어 글자는 바로 토지신에게 제사를 올리는 장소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 이제 관련된 게 얘기 이제 제법에 보면 그런 어 관련된 기록이 있고요. 그런데 상나라 갑골문에는 이 사의 자형이 이제 보이지 않고 전국 시대에 들어오면서 이제 이 토에 시의 형부를 첨가하여 사가 어, 되었습니다. 여, 옆에 오른쪽에 보시면 자형 변화표가 있는데요, 사자에. 그러면 이제 상나라 때는 토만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전국시대에 들면서 이제 사자가 출현하는데, 글자 자형을 봤을 때는 앞에 이 시는 일반적으로 이제 귀신을 이제 어떤 그 모시는 어떤 그 저 뭐 신주 뭐 이런 걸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고, 그 옆에는 보면 어 나무도 있고 그 밑에 이제 이제 토 흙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마도 그 귀신한테 어떤 제사를 올리는 어떤 구체적인 대상물, 뭐 우리 뭐 이제 이제 신한테 숭배할 때 어떤 그 이렇게 실제로 신의 모습을 이렇게 조각해 가지고 놓는 그런 경우랑 좀 비슷하다고 이제 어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 이제 사라는 글자에서 토는 아마도 숭배하는 구체적인 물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지금 토에 대한 거를 좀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어 이어서 이제 천과 관련된 어 이제 그 용법이라든지 갑골문의 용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어, 천에 대해서 그 설문해자에서는 그 천은 꼭대기다, 지극히 높아 위가 없다, 일과, 일과 대를 따른다 이렇게 하면서 어, 마치 그 어, 해이자처럼 이렇게 이제 그 허신은 이제 분석을 어, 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갑골문 자형을 보면 사람의 이제 머리 꼭지를 가르친 이제 밑에 자형표를 보시는 게 좀 더 선명해서 보시면 한 성인이 정면으로 서 있고 머리 부분을 특별하게 강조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위치가 바로 천이라는 글자가 가리키는 위치가 바로 사람의 머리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어, 머리의 윤곽을 나타내는 하나의 그냥 원형 표시만 해버리면 다른 물체와 쉽사리 혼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형의 아랫부분에 사람의 형태를 덧붙여서 그 의미를 이제 명확하게 이제 했습니다. 그런데 이 천의 어, 글자의 그 자형 변화를 보면 상나라 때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성인이 이제 어, 그 다음에 이제 머리 부분이 강조되면서 이제 어, 천이란 글자가 가리키는 게 머리 부분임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상당히 생동적입니다. 그리고 서주 시대 때 청동기 명문에도 그렇고요. 그런데 어, 갑골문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재료 자체가 딱딱하기 때문에 이 딱딱한 재료에다가 어, 칼로서 글자를 새기려면 이렇게 둥근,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이렇게 이 까맣게 채워야 되는 부분은 아마도 그 실제로 글자를 새기기가 이렇게 새기기가 너무 힘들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자형에서 여러 가지 이제 변화가 나고 그런 원형의 모습이 사각형이라든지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어 하나의 선, 그 다음에 또 두 개의 선 이런 식으로 이제 자형의 이제 변화가 어 되었다고 우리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 한어 대자 어 대자전에 그 이제 보면 천에 대해서 설명은 상고음은 이제 지질진의 이제 진부에 속하였고 설문해자와 강훈에서는 이제 반절음이 모두 다 타전절이었으며 운부는 어 진부에 속하였고 현대 중국어의 이제 한어 병음에서는 이제 티엔으로 이제 발음이 됩니다. 그 그리고 그 현대 한자에서 이제 이 상용되는 이, 이 천의 그 본인은 어, 지와 이제 상대적인 의미로 어, 사람의 머리 꼭지와 사람의 머리 위에 있는 하늘인데, 만약 하늘이라는 의미라면 당연히 이제 지와 좀 상대적인 의미겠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의미가 확장이 되어서 이마, 하늘, 남편, 임금, 우주, 천재, 이제 천신이라고 할 수 있고요. 천당, 기상, 계절, 자자의 형벌, 성시 등의 다양한 자의가 이제 생겨났습니다. 그러면 이 천자에 대해서 어, 고문자 학자들의 견해는 대부분 일치합니다. 그 이제 왕국유는 이제 상형자나 이제 지사자로 이제 보았고요. 그 다음에 어, 일본의 도방남, 이효정, 그 다음에 이제 적청충 등은 어, 대와 동일한 의미로 이제 어, 해석을 하였으며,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보면 진몽가라는 학자는 이제 상나라의 숭배 대상은 이제 상제할 때 이 제고, 주나라의 숭배 대상은 이제 천이라고 이제 어, 주장하였습니다. 그 외 대부분의 학자들은 사람의 머리나 이제 하늘로 해석하는데요. 어, 여기서 하늘이라는 것은 어떤 그 추상적인 그 공간일 것 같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어, 그 현실적인 공간을 얘기하는 거는 갑골문에서 좀 보기 힘들었고요. 더, 또 더구나 어, 초자연적인 그 세계, 그 귀신의 세계에서 이제 어떤 천계를 얘기하는 것도 갑골문 자료에서 제가 어, 확인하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갑골복사에 나오는 천의 용례, 그러면 이제 먼저 제가 이렇게 몇 가지 복사를 이제 천이라는 글자가 나오는 갑골복사가 많지를 않은데요. 제가 다 수집하지는 못했지만 또 몇 가지를 제가 이제 수집했는데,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이제 왕이 자신의 머리가 아프지 않을까요? 그러면 여기 당연히 이제 아픈 거는 신체의 어느 부위가 돼야 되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머리로 해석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지금 어 글자들이 이제 이 자, 어 갑골문 재료가 훼손이 많이 돼서 글자를 우리가 하, 이제 확인할 수 없는데, 앞뒤에 나오는 다른 이제 그 갑골문 복사의 예를 통해서 우리가 판단을 한다면, 예를 들어서 요 두 번째에 있는 어 갑골 복사는 신묘일에 왕이 이제 점을 치면서 묻습니다. 이제 그 다음 다른 복사 이렇게 비슷합니다. 내용이 어느 장소에서 어느 나라를 이제 정벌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서쪽으로 정벌을 나가면 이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재앙을 맞닥치지 않을까요? 그리고 또 위대한 도읍지인 상, 그러면서 이제 대읍상, 천읍상이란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가 대부분이 이제 신고식을 올리면, 조상한테 신고식을 올리면 재앙이 없을까요? 대충 이런 얘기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이어서 보면 이제 어느 장소에 그 글자를 이제 지금까지 판독하기가 힘든데요. 어느 장소에 있는 위대한 도읍지인 상, 그 천읍상이라는 거는 어, 상나라 때의 수도가 아니라 아니라 아마 그 조상들의 그 종묘를 모시고 있는 어떤 특별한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그 장소를 좀 더 미화하고 과장해서 천읍상, 그래서 앞에 이제 천읍 할 때는 이제 대읍으로 바꿀 수 있는데, 그러면 그 어 이제 대읍이란 건 위대한 이제 그 도읍지라는 거죠. 원래 위대한 도읍지였던 그 이제 상이라는 땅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그 어느 어느 지역에 있는 위대한 도읍지인 상의 공궁에서 마치려고 하는데, 이 어, 갑골문의 그 이제 복사가 이게 완벽하지 않은데 아마 그 제사를 마친다든지 아마 무슨 연회를 마친다든지 그런 제사일 가능성이 많고요. 제사를 마치려고 하는데 어, 그렇게 제사를 지내면 오늘 밤에 재앙이 없고 어, 평안할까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또 이제 같은 지역의 다른 장소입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긴 또 명궁이 나오고요. 그 밑에는 다시 또 공궁이 나옵니다. 다 이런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가 문제인데 천에게 어떤 어, 우, 여기는 이제 아마 희생 제물일 텐데 아마 소의 종류일 것 같습니다. 희생으로 쓰는 소의 종류일 텐데 천에게 이 소를 어, 소를 희생으로 삼아서 어제를 올릴까요? 이런 이제 그 복사 이제 갑골문 이제 그 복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일단은 이 천이라는 글자는 갑골문 복사에서는 먼저 사람의 머리가 이제 머리를 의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제사를 이제 받는 대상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런데 이 제사를 받는 대상에서 보면 여기 지금 어제를 올린다 그랬어요. 어제라는 것은 병을 치료할 때 주로 이제 조상신들한테 기원을 올리게 됩니다. 자, 그럼 다른 용례들이 굉장히 그런 용례가 굉장히 많아서, 그러면 그 어제를 받는 대상이 인신과 조상신임을 고려하였을 때 여기에서 말하는 천은 천신이 아니라 아마도 다른 갑골 복사에 나오는 천경, 아마 이 천경이라는 것은 시호가 경인 조상, 조상을 말할 텐데, 아마도 이제 어, 이때 상나라 사람들의 사유관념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아마 그 혼은 이제 하늘로 간다. 아마 그래서 어떤 추상적인 그런 모호한 의미의 어떤 그 천을 얘기한 한, 한 것이 아닐까. 그러니까 이미 돌아가셔서 하늘에 계시는 경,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처럼 이렇게 조상신을 얘기를 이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다른 갑골문의 그 사례들하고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게 천읍상, 이제 그 천읍은 이제 형용사 수식어로 쓰여서 이제 위대한 도읍지라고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이제 상이라는 글자는 이제 하나의 이제 지명일 텐데, 어, 과연 이 천읍상, 대읍상의 지역이 정확하게 어딘지에 대해서는 어, 아직 어 제가 아직 자료를 다 못 찾아봤습니다. 이것도 재미있을 주제가 될 것 같은데요. 어, 그 어쨌든 간에 천읍상이 다른 대부분의 요 그 천읍상이 나온 이 갑골복사 그 앞뒤로 보면 이제 대읍상이 나옵니다. 그러면 천읍상, 대읍상인데 요 몇 가지 복사에서만 글자를 천자를 이렇게 갑골문 자형의 천자로 쓰고 나머지는 그냥 일반 그 성인의 정면 모양인 대자로 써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가, 이제 의미가 같을 거라고 이제 생각되고요. 아마도 그 이유는 천과 대는 이제 그 자형이 이제 서로 이렇게 이제 유사하기 때문에 대체하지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어쨌든 우리 전통문헌의 상서 다사에 보면 천읍상이라는 어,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면 어쨌든 갑골문에서 대는 어른의 정면 모습을 본뜨고 있으므로 이제 표의자로 보기도 하지만 이제 이제 그 지금 아까 이제 어 저 천을 대로 교, 대체할 수 있다고 그래서요. 지금 대를 설명해 드리는데, 또한 어린아이보다 몸집이 큰 어른의 모습을 빌려 사물의 대소관념을 표기, 표시하기도 하기 때문에 지사자로 이제 보기도 어, 합니다. 그러면 어른이 정면으로 서 있는 모습을 본뜨고 있는 갑골문에서 대의 자형은 사람의 머리 꼭지 모양을 본뜨고 있는 갑골문에서 천의 자형과 매우 유사한 까닭에 이 두 글자는 어, 고대 각종문에서 서로 어, 통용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어, 그런데 어떤 이제 어, 제가 어, 요번에 그 준비한 거는 이제 이 토와 이 천 두 글자인데, 이제 토는 이제 현실적인 그 땅과 지역이라는 어떤 이제 공간 영역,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초현실 세계, 귀신의 세계에 있는 어떤 그 공간 영역을 어 그 갑골문 이제 우리가 그 저기 저 재료를 통해서 충분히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이제 그 토가 나중에 이제 그 사가 되었고, 어 그렇지만 이 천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그 현실적인 공간 부분도 막, 막연하고요. 아까 이제 머리는 이제 신체의 한 부위니까 그렇고, 현실적으로 우리 하늘이라는 그런 공간에 대한 설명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떤 신계에 대해서 어떤 공간이나 추상적인 공간에 대해서도 어 굉장히 우리가 그 자료에서는 뽑아내기가 좀 힘든 어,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좀 원래는 이, 이 이제 땅이라는 의미와 하늘이라는 의미를 이제 같이 이렇게 놓고서 보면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그 상나라 사람들의 관념이 어떠한 건지를 좀 그 연결 지으면서 서로 대조해가면서 좀 살펴보려고 했는데, 아마도 이 천과 지와 관련된 의미는 어, 주나라 때 들어서 이제 그 주나라 때 그 어떤 관념들 그 속에서 이제 토론하는 게 더 적당할 것 같, 같습니다. 그래서 어 좀 제가 원래 생각했던 그 소득은 좀 많이 이제 얻지를 못했는데, 어쨌든 어 제 논문은 간략하게 이제 말씀드리면 이제 이런 내용으로 이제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어, 감사드립니다.